대장암은 침묵의 암이라고 불릴 만큼 초기에는 특별한 통증이 거의 없고 대한민국은 왜 대장암 발병률 세계 일 위라는 오명을 쓰게 되었을까?
It is important that we review the data thoroughly before proceeding with the next.
그리고 우리는 대장암의 초기 신호를 어떻게 눈치챌 수 있을까? 사실 정답은 아주 가까이에 있다. 바로 매일 만나는, 그러나 대부분 무심코 흘려보내는 변이다. 몸의 어떤 부위가 뚜렷하게 아픈 것도 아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몸이 괜찮다고 착각하며 일상생활을 이어간다. 하지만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내고 있다. 다만 그 신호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장소가 바로 우리가 매일 마주하지만 대충 지나치는 화장실, 그리고 배출되는 변 상태라는 점이 문제일 뿐이다. 대한민국의 대장암 발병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다는 사실은 충격적이다. 더욱 심각한 점은 이 현상이 일시적인 통계가 아니라는 것이다. 이미 여러 해 동안 한국은 대장암 발병률 상위권에서 내려오지 않으며 특히 오십 세 이후의 성인들에게서 급격한 증가세를 보인다. 왜 한국에서 대장암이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것일까? 가장 큰 이유는 식습관의 변화다. 과거와 비교하면 한국인의 식단은 놀라울 정도로 서구화되었다. 붉은 고기와 가공육의 소비량은 꾸준히 증가했고 반대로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의 섭취는 줄었다. 빠르게 한 끼를 해결하는 외식과 배달 문화는 지방과 나트륨, 육류 위주의 식습관을 더욱 강화했다. 여기에 음주 문화가 강한 한국 사회의 특성도 대장 건강에 악영향을 준다. 잦은 회식, 빈번한 과음, 술과 함께 먹는 기름진 안주, 불규칙한 식사 시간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대장의 부담을 키운다. 운동 부족 역시 대장암 위험을 크게 높인다. 한국 사회는 바쁘다. 오래 앉아 일하고 이동 시엔 대부분 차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운동은 여유가 있을 때 하는 일로 미뤄버린다. 하지만 대장은 움직임과 순환이 매우 중요한 기관이다. 생활 속 움직임이 줄어들면 장의 연동 운동도 느려지고 대변이 장 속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장 점막이 노출되는 시간이 늘어난다. 이는 발암물질과 장 점막의 접촉을 늘려 종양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다. 여기에 스트레스가 가중되면 장의 기능은 더 예민해지고 면역력도 떨어져 다양한 장 질환에 취약해진다. 즉, 대장암이 한국에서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단순히 환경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의 하루 습관 하나하나가 누적되어 만들어낸 결과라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대장암의 초기 증상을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 사실 대장암은 극히 초기에 뚜렷한 통증이나 전형적인 증상을 거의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변은 속일 수 없다. 대장은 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변의 모양, 색, 냄새, 배변 느낌 등을 통해 바로 드러낸다.
그리고 이 변화를 눈치채는 것이 바로 조기 발견의 핵심이다. 대장암 환자들의 상당수가 가장 먼저 경험한 변화는 변의 형태 변화다. 예를 들어 변이 갑자기 가늘어지는 경우가 있다. 평소에는 굵고 안정적인 변을 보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연필처럼 얇고 긴 변을 자주 본다면 대장 내부 공간이 좁아졌을 가능성을 의심해야 한다. 종양이나 큰 용종이 자라 대장 내부의 통로를 압박하게 되면 변은 자연스럽게 가늘어진 형태로 나온다. 단 하루 혹은 이틀 정도의 변화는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일주일 이상 반복되거나 평소와 확실히 다르게 느껴진다면 반드시 검사해야 한다. 또한 변색의 변화 역시 중요한 신호다. 변에 선홍색 피가 묻어나오는 경우 치질일 수도 있지만 검붉은 피나 전체적으로 어둡고 흑갈색에 가까운 변은 대장 내부 깊은 곳에서 출혈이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변색을 그저 일시적인 현상으로 넘기거나 매운 음식을 많이 먹어서라고 단정 짓고 넘어가곤 한다. 그러나 대장은 실제로 아주 작은 출혈이라도 변색에 명확히 반영한다. 대장암에서 발생하는 출혈은 생각보다 미세해 눈으로는 잘 구분이 어려운 경우도 있다. 하지만 출혈이 반복되면 변의 색이 일반적인 갈색에서 어두운 색으로 바뀌면서 몸은 분명하게 신호를 보낸다. 배변 후 잔변감이 지속되는 것도 흔한 초기 증상이다. 화장실을 다녀왔는데도 마치 아직 남아있는 것 같다는 느낌, 완전히 비워지지 못한 듯한 불쾌감이 반복된다면 대장 내 공간을 차지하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뜻일 수 있다. 종양이나 용종이 장의 통로를 부분적으로 막으면 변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이로 인해 잔변감이 자주 나타난다. 이 잔변감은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단순한 생리적 변화와는 느낌 자체가 다르다. 마치 제대로 비워지지 않고 끈적하게 남아있는 듯한 특유의 감각이 반복적으로 이어진다면 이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 설사가 오래 지속되는 것도 초기 대장암 환자들이 자주 경험하는 변화다. 보통 사람들은 설사가 나면 단순한 장염이나 음식 문제로 생각한다. 하지만 장염의 설사는 보통 며칠 내에 회복되는 반면 대장 점막에 문제가 생기면 십이 주 이상 장이 예민하고 묽은 변을 배출하는 일이 반복될 수 있다. 특히 평소와 같은 식습관인데도 갑자기 변이 물처럼 지속적으로 나오거나 설사와 변비가 반복되는 형태라면 장 내부에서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났을 가능성을 고려해야 한다. 복부 팽만이나 배 속이 묵직하게 차오르는 느낌도 중요한 신호다. 단순한 소화불량과는 다르게 대장암 초기에는 가스가 차는 것이 반복되고 배가 쉽게 더부룩해지며 배꼽 주변 혹은 좌하복부에 둔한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
이 통증은 날카롭거나 극심한 통증이 아니라 은근하고 무겁게 짓누르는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한다. 하지만 대장은 구조적으로 긴 장기이기 때문에 종양이 일정 크기를 넘기면 장의 통로가 점점 좁아지고 이로 인해 가스가 빠져나가지 못해 복부 팽만이 두드러진다. 이 증상이 몇 주 이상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한다.